자, 이렇게 다 넣고 살살 살살 무쳐요. 부추를 깨끗이 씻어놨어요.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길이는 작지만은 그래도 이거를 그냥 젓가락질 하기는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반으로 잘라요. 양파를 채 썰어요. 부추하고 양파에다가 먼저 액젓으로 살짝 숨을 죽여요.
자, 부추는 피를 맑게 하고 오장을 따뜻하게 한답니다. 그래서 마사이가 와도 요 부추 무침은 혼자서 먹는다고 그래요. 마사이도 안 주고.
자, 여기에다가 양념을 넣어요. 마늘, 생강청, 그 다음에 고춧가루, 또 설탕, 그 다음에 매실청, 고춧가루, 아니 깨소금, 그 다음에 참기름. 자, 이렇게 다 넣고 살살 살살 무쳐요. 자, 금방 뚝딱 다 됐습니다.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부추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몸에 좋은 부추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